안녕하세요. Uncle Jacob의 Aussie Life welcome! 오늘은 어, 낮술 마실 겁니다. Barangaroo에서 모여가지고 마실 건데 Barangaroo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한번 같이 드시죠. 따라오세요. Let's go! 역시 술 마시러 가니까 우리는 또 버스를 타고서 열심히 이동 중이에요. Friday afternoon Barangaroo 앞에 되게 많은 레스토랑들이 다 full입니다. 이게 그 유명한 Smoke Bar인데 요즘 되게 핫한 바 중에 하나고요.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술 먹고 화장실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예, 희한하게 들어가면 못 나오는 그런 바이기도 합니다. <laughs> 오늘의 점심은 Meat and Wine and Co Barangaroo 앞에 있는 곳이고요. 어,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와인 쭉 있어서 이걸 지나서 가면은 아래층에 이렇게 바도 있고 dining 할 수 있고, 예. 어, 여기 분위기 좋죠? 어, 나는 yo, 우리 황 brother.
Hello.
어? <laughs> 어, birthday boy.
Birthday boy.
예, bruschetta and um, calamari and the pork belly. 어, entrée가
뭐 하는 거냐고.
bruschetta, pork belly. 그 다음에 예, 이거는 calamari.
Calamari.
와.
학교 안 가도 돼요. 다른 데 끝날 때까지. 예, 학교 다른 데 끝날 때까지.
아, 지금 try 봤어요?
예.
음,
음, 맛있어. 음, 좀,
포크 맛있다.
음, 좀 맛있어.
드세요. 이게 밑에 뭐야?
나 맛있는데, 난 맛있는데 많이 알아.
크림치즈야?
One bottle has wine. One bottle.
You like mayo?
Yep.
Yeah. First.
Thank you. 주중에 corporate를 겨냥해서 쓰리 코스에, 쓰리 코스에 아니면 beer나
음,
포함이니까 괜찮다.
포함해 사십구 불 한 사람당.
그래서 얼마였어, 아까? 진짜 괜찮다.
그죠?
Here you are, a bottle of the red You'd like to have a taste first?
Thank you. Yes, please. Thank you. 또 내가 또 형 왔는데 또 너무 싼 거 시키면 안 되잖아.
샴페인.
어? 예. 저는 지금 이 차로 Smoke Bar에 가고 있어요. 지금 시드니에서 가장 핫하다는 Smoke Bar. 야, 씨. 엘리베이터도 없어? 아, 나 씨. 갑자기 확 힘드네. 아, 여기 분위기 내 스타일인데. 우. 어, 올해, 올해 한 brother
아, 얘 너무 옮겼구나.
거기 음식은 되게 맛있었는데?
Smoke Bar가
Vietnamese
오 년 동안 더 사귈까?
분위기 진짜 좋은 데 있는데 칵테일 맛은 좀 별론 것 같아요.
애들 놀면 어렸어.
가격 대비해서 그치?
어, 가격 대비 해가지고, 그리고 뭔가 좀 짜요, 짜.
음, 그래서 뭐 한번 와보실 수는 있겠는데 굳이 저는 이렇게 recommend 하고 싶진 않다.
그 형이 이제 애를 지금 요즘 애들은 현실적이어가지고 사고 지르 사고만 안 지르면은 결혼 안 해, 일찍 안 해.
음.
이거 맛있지 않았어?
술집에 술이 별로면 어떡하라고. 술을 좀 마시니까 여기 뭐 괜찮아졌는데 진토닉도 맛이 없어요. <laughs>
어, 맞아.
아, 디제이가 있네, 디제이가. 아, 우리 보스. 우리 보스. 우리 황 보스가 <laughs> 맛있는 거. 우리, 어. 여기는 이제 킹스크로스인데, 아, 이게 빛이 안 들어온다. 이 코카콜라 사인판 빛이. Japanese Bistro Yachiyo.
아직 열한 시 얼마 안 해. 나도
네.
오마카세?
지금 일 인당 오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샌드위치 같이 있어? 가격 언제?
네, 고맙습니다.
음.
못 마시겠다고.
사케.
다음 거도 너무 못 마시네 그 남자가.
어?
자, 위하여. Thank you. 어, 건배. Cheers, cheers, cheers.
어우.
오, 오, 괜찮은데?
맛있다.
소스가 달아.
음.
펄퍼가 좋아.
그래요?
그래서 달달한 거야.
잘 먹는 거 아니 두 개 있어 언니.
시간도 많고 먹고 놀면 되지 뭐.
우리는
펄퍼 맞지? 왜?
음.
And we have one yuzu cappuccino.
음.
Wow.
맛있겠다. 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피곤하다고. 그러니까 상훈이가 옆에서 전화를 했거든, 상혁이한테. 그랬더니 내가 그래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 상훈이가?
음.
왜?
야, 진짜로 저러니까 어, 안 좋고 뭐.
저기요.
또 시켜야지.
술 다른 거 시켜주세요.
먹어보고 맛있으면 더 시키면 돼.
그래. 그런 거야.
천천히 시켜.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꼭 저녁 되니까 배고파지지 않아?
그러니까.
카파치오.
뭐 보내줬지?
음.
Abalone 타코 같은 거 어, 맞아. 나 그거 맛있었어.
맛있어.
Abalone 타코.
그러니까 네가
원래는 소스 없이 먹어보고 그 다음에 소스 있게 먹어보고.
음.
아유,
언니 일본 언제 가요?
맛있네.
아이고, 맞다. 언니 이거 먹어요?
아니 얘네들은 일하는 사람도 없는, 이게 뭐 우리밖에 없어.
그러니까 중국 가서 일식을 먹잖아. 거기는 한 병씩 팔아. 난 중국말 모르잖아. 진짜 내가 두 달을 중국에서 이번에 있었어.
아, 그놈의 Chinese 진짜. 자, 여기 여기 킹스크로스 달링허스트의 야키오라는 곳이고, 어, 나름 hip해요. 나름 hip한데 음식은 음, 정통 일식은 아니야. 확실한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salmon에 이 주유 소스가 들어가 있는 거 같은 경우는 되게 되게 이 뭐라 그럴까, 이게 밸런스가 우리가 흔히 먹는 밸런스는 아니지. 어, 거기다 와규는 나쁘지 않았어. 카파초도 나쁘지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뭐라 그럴까, 좀 덜 먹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 아, 덜 먹었다라는 생각. 그래서 나의 평점은, 이 집의 나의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팔. 진짜 숨겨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바인데 이름이 Ginny's Canoe Club이에요. Ginny's Canoe Club. 무슨 뉴욕에 어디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여기 칵테일을 너무너무 맛있게 해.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여기가 이제 반지하 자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 다 올라오는 게 지금 자리가 없어서 올라오는 거야. Wow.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은 진짜 힙합니다. Hey! Hey, not friend. <laughs> Yeah. <laughs> Wow. 진짜 여기 지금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서 그러는데 진짜 예술입니다. 여기 부킹 안 돼서 솔직히 여기 앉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오늘 lucky하게 우리 또 제가 단골집이잖아요. 그래서 lucky하게 여기 또 자리를 만들어 줬어요. 아, yeah baby. Yeah baby. 아, 이 층에 사람 뭐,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어, 뭐 엘리베이터에 뭐 한 삼십 명 서 있어.
아, 어, 너무 이쁘다. 색깔들 다. 아, 맛이 다르다.
Fire alarm 눌렀는데 아무도 안 가, 아무도 안 가. 와, 오늘 우리는 추억의 그곳 Milliore. <laughs> 진짜 야, 이게 아직도 있네. 지금 이제 사 차째. 근데 아, 소주에 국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같이 가시죠. 왜 이렇게 앉았어? 뭐 미팅해?
짬뽕 전골 어때? 맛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
어, 거기 떡볶이도 하나 먹으면 안 돼?
그치? 어, 떡볶이 있어. 너 계란말이.
떡볶이가.
계란말이? 아니 그 아니 그 계란 말이라고 하는 계란 그 어?
근데 형, 여기 오니까 다시 배고파졌어.
아, 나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예.
미쳤나봐.
타이머 정도 가야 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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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참새, 참새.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참새 때부터, 아, 참새 방앗간부터 시작된 인연이야.
얘 핀 노래방.
그러니까 삼십 년 됐다니까. 내가, 내가 인생 잘 살았다니까. 이 시드니에서. 아, 뜨거. 계란. 음, 너무 맛있어. 오늘 뭐, 뭐, 오늘 뭐 challenge야? 만 칼로리 먹기 challenge? 버스라고 다. 와, 밀리오네는 역시 Milliore. <laughs> 맛있었어요. 오늘 그러면은 어, 낮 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열한 시 이십 분. 네, 아, 대략 열 시간 동안 밥 먹고 술 마시고 오 차까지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Adiós!